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사 항 검찰개혁 법안 관련 공청회를 상정합니다. 네, 공청회를 시작해야 하는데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어, 조금 전에 표결이 있은 후에 아직까지 자리에 들어오지 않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공청회를 예정된 시간에 맞춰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국민의힘 의원님들 국회 안에 계시면은 어, 이 공청회 장으로 빨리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청회는 검찰개혁 관련 법안들의 주요 쟁점에 대하여 전문가의 의견을 청취하고 위원님들과 심도 있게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아, 오늘 공청회를 통해서 앞으로 우리 소위원회 법안 심사에 참고할 수 있는 다양한 의견을 나눌 수 있길 기대합니다. 한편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의 열망과 염원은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지금 주권자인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검찰을 개혁하라라고 명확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단순히 한 조직의 존폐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기본권 보장과 공정성 그리고 정의를 실현하는 문제입니다. 더 나아가서 권력 분립의 원리를 검찰에도 적용시키겠다라는 주권자의 강력한 요구를 실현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공청회는 국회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참석하신 네 분의 진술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가운데 참석하신 진술인 여러분께 우리 소위원회를 대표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소개받으신 진술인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하시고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모성준 교수님입니다. 네. 네, 다음 서보학 교수님입니다. 네, 다음 양홍석 변호사님입니다. 네, 끝으로 이광철 변호사님입니다. 네, 진술인들의 자세한 약력과 진술문은 배부해드린 공청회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청회는 먼저 진술인들의 발표를 차례로 듣고 위원님들께서 진술인들에게 질의하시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공청회는 국회법 제육십사 조 제사 항에 따라 우리 소위원회의 회의로 진행되므로 질의는 위원님들만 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술인 간의 상호 토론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진술인의 발표를 듣도록 해야 하는데 다시 한번 국민의힘 의원님들, 아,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추천하신 진술인도 와 계시고 그 진술인께서 먼저 어, 발표를 하실 예정이니 아, 지금 빨리 이 회의장으로 돌아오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예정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